안녕하세요. 오늘은 소방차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사다리가 쭉 늘어나는 고가 사다리차입니다. 사다리를 쭉 펴서 소방관들이 높은 곳에 불을 끌 수 있게 해줍니다. 그리고 다음은 굴절 사다리차입니다. 사다리를 위아래로 펼 수 있습니다. 사다리를 회전도 할 수 있습니다. 다음은 무인파괴 방수탑차입니다. 우리나라에 단 일곱 대만 있다고 합니다. 이 차가 무인 파괴 방수차인 이유는 사람이 타지 않고 무인으로 자동차를 조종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. 소방관들의 안전을 위해 무인, 무인 기술이 더 발달해야 되겠습니다. 일반적인 소방차가 삼억 정도인데 무인 파괴 방수탑차의 가격은 십오억 정도라고 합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